스승의 은혜 감사합니다.
스승의 날 축하해. 선생님 좋은 스승의 날 보내세요. 곧 있으면 코로나도 없어질 테니까 교회에서 만나요. 바이바이. 선생님, 스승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꼭 교회에서 만나요.
항상 감사합니다. 빨리 만나고 싶어요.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예수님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스승의 날인데 선생님을 뵙지 못해 아쉬워요. 선생님과 함께 보낸 교회에서 시간이 무척 그립네요. 지금까지 저희를 이끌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코로나가 끝나고 행복한 5월로 다시 만나요.
선생님, 우리를 계속 지도해 주셔서 좋았는데 꼭 건강하시고 사랑해요.
항상 감사하고 빨리 보고 싶어요.
저를 아동부에서 3년 동안 기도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놀아주셔서 감사해요.
코로나 때문에 못 만나서 너무 아쉬워요. 얼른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선생님과 친구들 만나고 싶어요.
선생님, 예배 때마다 영상 올려주시고 수고해주셔서 감사해요. 항상 건강하세요.
바쁘신 중에도 잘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19 사태로 힘들지만 항상 건강하시고 힘내세요.
어서 빨리 코로나가 진정이 돼서 교회에 다시 모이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건강하시면 좋겠고 사랑합니다.
쌤, 제 신앙이 잘 자랄 수 있게 항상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제 신앙이 쑥쑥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선생님, 건강하시고 사랑해요.
선생님 모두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고마워요. 아멘.